오늘 우쿨렐레 할 거야.
우쿨렐레 수업. 되나?
This is so intense. I didn't finish my song. Si seulement elle savait comment je l'imaginais, elle serait effrayée.
잘못했습니다. 사과해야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죠?
네. 네.
제가 노래하는 걸 좋아해요. J'aime beaucoup chanter.
Wow, I'm impressed.
맞아? 진짜? 맞아?
J'aime beaucoup chanter.
Oh my god.
Wow.
우리 배웠잖아요. J'aime j'aime 배웠잖아요. 물론 못하는 건 아니에요.
너무 잘해요.
그래. 남들이 칭찬해줘야지 가치가 있는 거라. <laughs> 제 입으로 그렇게 말을 못하고.
나도 너무 잘해요.
자, 다시.
Si seulement elle savait comment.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하고 싶은 노래는요. 프랑스의 앙젤,
Angèle. 노래 이름 Ta reine.
Ta reine.
AJ가 Angèle 될 거예요.
아하! Bonjour, je m'appelle Angèle. Comment ça va?
너무 닮았어요. <laughs>
저는 소민이를 통해서 앙젤 Ta reine이라는 노래를 처음 듣게 됐고요.
네.
좋더라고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요, Angèle. 그 노래를 우리는 너무 좋아해서 한국어로 번역했어요.
한국어로 저희가 음정 맞추고요.
열심히.
박자 맞추면서 한국어로 번역을 해가지고는 노래로 만들었어요.
네, 네, 네.
그쵸? 쉽지 않은 작업이었죠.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너무 숨이 차요.
<laughs> 그 노래는 어려운 노래예요.
<laughs> 난 조금 창피하고 손발이 오그라들지만 소민이가 좋아해 주니까 저는 일단 한 편 얻었어요. 정말 용기를 내야 하는 일이었지만 한강에 가서 사람들 있는 데서 노래를 하면서 녹음을 했고요. 저희가 번역해서 부른 한글 자막 플러스 프랑스 가사도 저희가 밑에다가 붙였으니까요.
네.
한번 보시면서 아, 이런 뜻이구나. 아, French 호떡들이 이렇게 노력을 해서 노래를 번안해서 만들었구나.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저는 음악 정말 좋아하는데 영어랑 한국어를 배우면서 그 나라의 노래를 듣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프랑스 노래를 많이 들어보려고 해요.
정말 좋은 노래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이 영상 description에다가 링크를 적어놨어요.
클릭하세요. 앙젤의 노래가 나옵니다. 사족이 조금 길었다. 노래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한강으로 가볼까요? 한강에 나가 있는 AJ.
당신이 어떻게 보는지 안다면 그녀는 겁이 날 거야. 당신이 어떻게 상상한지 알면 그녀는 상처 줄 거야. 시간을 보내면 서로를 다시 찾을 기회가 거야. 그녀에겐 시간이 필요해 모든 편견을 잊기 위해. 그녀가 내 퀸이 됐음 tonight. 두퀸이 사랑받지 못해도 그녀가 내 퀸이 됐음 tonight. 너는 왕에게 관심 없잖아. 그녀를 어떻게 여기는지 안다면 당신이 소녀라도 그녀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지 안다면 그보다 더. 아마도 어느 날 그녀는 너의 모든 사랑 볼 거야. 나는 가끔은 좋게 끝나는 이야기를 믿어. 그녀가 내 퀸이 됐음 tonight. 두퀸이 사랑받지 못해도 그녀가 내 퀸이 됐음 tonight. 너는 왕에게 관심 없잖아. 그녀가 내 퀸이 됐음 tonight. 두퀸이 사랑받지 못해도 그녀가 내 퀸이 됐음 tonight. 너는 왕에게 관심 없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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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느 날 그녀는 널 더 사랑할 거라고 인정할 거야. 나는 다른 이가 아직 믿지 않는 이야기를 믿어. 그녀가 내 퀸이 됐음 tonight. 두퀸이 사랑받지 못해도 그녀가 내 퀸이 됐음 tonight. 너는 왕에게 관심 없잖아. 그녀가 내 퀸이 됐음 tonight. 두 퀸이 사랑받지 못해도 그녀가 내 퀸이 됐음 tonight. 너는 왕에게 관심 없잖아.